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그 팔 번 출구라는 게임인데 로블록스에서 나왔대요. 음, 와, 아저씨 실제, 실제판 오고, 오, 어, 이게 뭐야? 이상영상을 잘 봐야 하는데, 음, 영 번 출구. 시프트 누르면 달리기네. 여기 이것도 확인해야 되네요. 이거 얼굴 잘 확인하고, 그리고 여기도 강아지도 잘 확인해야 합니다. 에, 느낌표 확인하고, 여기 색깔도 확인해야 돼요. 자, 알파벳도 확인하고 가봅시다. 과연? 오! 일이다! 나이스. 틀린 거 보면 즉시 돌아가시시오. 음, 이상 없는 거, 아, 씨씨티비. 튀어! 오케이, 이 번 출구. 삼 번, 어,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여기 출구가 있네? 뭐야? 한번 가볼까요? 어! 깼나? 음, 깼나? 벌써 깼나? 뭐야? 깬 게 아니, 깬 게 아니잖아! 음! 아니, 가짜 출구였어? 아, 팔 번 출구로 도달해야 하나봐. 음, 음, 뭐야. 뭐야, 이거. 씨씨티비. 아니, 벽지도 잘 확인해야 돼요. 바닥 괜찮고, 음, 괜찮고, 뭐야. 음, 뭐야, 이거. 일본이구나, 일본. 뭐야. 뭐지?
오, 뭐야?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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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뭐야? 갑자기 문 열린 <laughs> 소리가 나가지고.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이번 출구. 잘못된 게. 뭐야? 아저씨. 기우. 아까 전에 알지 아니야? 알지? 그냥, 에, 몰라. 그냥 앞으로 가자. 오케이! 삼 번 출구. 이산. 머리카락. 뭐야? 뭐야 이거? 아, 혹시 모르니까 뒤로 갈까? 아직 아직. 지금. 아니! 뭐야? 뭐, 왜 나한테? 어! 나한테 달려와! 나한테 달려오잖아! 어, 어, 어. 일 번, 일 번? 응? 오나? 오세요. 어! 아니, 왜 안, 왜 안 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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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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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뭐야? 아니, 아저씨가 아까 나한테 달려오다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상영상? 한풍구에서 이상한 게 나와서, 으이! 음, 피인가? 무서운데? 뭐야? 아니, 뭐냐고, 이거. 음. 뭐? 이거? 뭐야? 뭐야? 응, 틀렸어. 너 틀렸어. 아니야, 틀렸어, 이거. 뭐야? 틀렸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지? 뭐? 여기 분명 아니! 아, 내가 바본가 봐. 내가 정신 미쳐가는 건가? 아, 영 번 출구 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음, 괜찮네. 눈 움직여? 안 움직여? 뭐야? 아, 아니구나.
열쇠 구멍도 잘 확인해야 합니다. 아저씨 등장 쏘시려 맞자. 등장 쏘시! 팍! 뭐 전혀 안 아, 전혀 안 아프나? 아 진짜. 뭐야? 에, 뭐야? 저새 일자 거리고 있어! 이상영사 발견. 액자가 커졌다. 어, 얼마나 커질까? 얼마나 커질까요? 옆에 언제까지 커질까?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게 최대야? 역시 액자가 커졌군. 어머, 일 번 출구. 아, 이렇게 액자가 커졌습니다. 액자. 오, 깜짝아. 아니, 무서워. 다시. 어, 신. 아, 이거. 확인하. 어. 이상 영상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상 영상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 번. 이번 되게 기대되는데? 뭐야? 이상 영상 없고요. 뭐야? 이것도 잘 확인해야 돼, 위에. 거기에서 이상 영상 없지? 가자. 어, 오케이. 삼 번 출구. 야르 금지. 아, 야르 듣기 제일 싫어서 가지고. 이상 영상 없는 거 뭐야? 스스스스. 아, 아직 안, 안 본 거지? 안 본 거지? 안 본, 아직 안 본 거지? 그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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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안 본 거지? 안 본 거. 음! 아이, 참나. 하, 이상현상 없는데. 뭐야? 아, 참, 이거 진짜 뭐가 잘못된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So
자, 오케이, 일 번 출구.
I hear Planet Starting is going to get liable court martial.
오! 뭐야? 이거?
Stop.
가짜 출구야! 가짜 출구! 가짜 출구! 돌아가, 돌아가. 가짜 출구였습니다.
I was a younger man once, and had I been in better health, I like to think that I might do the same. It's a very, very honorable thing.
문손잡이, 뭐야?
I'm here to help.
뭐야?
Unofficially, of course.
응? 응?
What's your plan?
뭐야? 어! 이거! 정답은 여기! 여기 글씨가 다릅니다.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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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역시. 뭐야? 응? 뭐지? 아니, 왜? 나 왜? 뭐야? 여러분, 음, 전, 여전히 틀렸잖아. 아, 참나, 이거.
You're very welcome. Take great care.
여기, 살인마 있는지, 자, 뭐야. 바닥은, 게, 원래 이렇게 더러웠었나? 아, 아니구나. 점이구나. 아, 네. 아, 깜짝아. 아, 진짜. 꺼지라고. 눈 안 움직이고. 여기, 문문문, 문문. 뭐야. 잘 확인하고, 없고. 자, 없는 거, 이상현상. 없네! 이상현상. 어, 이상현상 없습니다. 일 번, 일 번. 빨리 탈출하고 싶어.
You should be very proud.
다르잖아.
This here keeps expecting us before dark. Uh, yeah. No way. Very reputable.
자, 이상현상. 어, 뭐야. 어? 여러분, 이렇게 눈끝이 이상하면, 어! 눈 움직여. 여러분, 눈 움직입니다. 눈, 여러분, 눈끝이 여기 색칠해야 됐는데 없어요. 정답은 눈이 움직였어요. 이 번 출구. 아, 빨리 나가고 싶어.
귀신 얼굴 없고, 아저씨 얼굴 괜찮고. 자, 뭐, 뭐야, 뭔 소리야?
The gas will do everything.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아, 돌아갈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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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상, 이상현상 아닐 수도 있어. 무슨, 잘못, 나 예전에, 나 예전에 자꾸 잘못 듣잖아. 뭐, 오! 전등 이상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삐뚤어졌어? 자, 돌아가고, 너, 이번 건 너무 쉬웠고. 사 번.
Medicine ammunition. Every hour we delay costs thousands of German lives. One attack.
잠깐만. 여기 지금, 아저씨.
I could stand against you and your witch. Guten Tag.
일장 커지고, 그림은 괜찮고, 가자, 가자. 오케이! 오 번 출구! 쏘! 살인마 있나, 뒤에? 살인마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육 번 출구!
Cowboys sneak attack team.
여기 지금, 뭐 이상한 거, 뭐, 뭐야. 전도 왜 그래? 돌아가, 돌아가. 전도 왜 그래, 갑자기. 자, 칠 번 출구. 이제 더 이상.
Okay,
뒤에 살인마 있나? 뭐야? 혹시? 혹시?
How'd you find her? She found me.
제 얼굴 보고 싶은가요? 아니! 정답은 아저씨가 날 쳐다봐, 자꾸. 무섭게. 이제 더 이상.
British tea for the Germans, for beer for the British,
아저씨, 아저씨.
and to write prose novels for you. Guns. Well,
뭐네, 전 아니 여기서 다시 여기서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어, 여기 강아지 해서 그리고 여기에 한 문문문문 한 분구 한 분구 여기에 없고
Nowhere better to be than in a war when you don't
이런 <gasps> 탈출이다! 자, 오늘은 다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로블록스 바이바이.